안녕하세요. 예원쌤입니다. 35번째 시간입니다. 네, 오늘 문제는 경우의 수 문제고요. 초3 정도의 난이도 5점짜리 경시 기출 유형입니다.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. 예원이와 민수는 1부터 9까지의 숫자 카드 9장 중에서 동시에 서로 다른 2장씩을 뽑아 나온 수의 합이 큰 사람이 이기는 게임을 합니다. 예원이가 뽑은 카드의 숫자의 합이 11일 때 민수가 이 게임에서 이기는 경우는 몇 가지입니까? 자, 그러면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예원이가 뽑을 수 있는 카드의 종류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합이 11이 되려면 네, 2 더하기 9, 그 다음에 3 더하기 8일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4 더하기 7일 수도 있고, 5 더하기 6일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두 장을 뽑아낼 수 있는 경우가 네 가지가 있고요. 그 각각에 대해서 민수가 뽑은 카드의 합은 네, 11보다 크기만 하면 됩니다. 그러면 항상 이것도요, 기준을 잡아서 문제를 풀면 되는데, 우선은 2하고 9는 썼으니까 가장 크게 뽑아낼 수 있는 경우가 8부터다. 그죠? 자, 8 더하기 7. 당연히 예원이 카드보다 그 합이 크네요. 그 다음에 8 더하기 6, 8 더하기 5, 8 더하기 4, 10이니까 여기서 멈추고 다시 가장 큰 카드를 7로 뽑았을 때 7 더하기 6, 7 더하기 5, 10이니까 여기서 멈춤. 됐나요? 자, 그 다음에 이번에는 네, 예원이가 만약 3하고 8을 뽑았다면, 3하고 8을 뽑았다면 또 합이 11보다 크게 뽑을 수 있는 방법 9부터 씁니다. 9 더하기 7. 크기 순으로 숫자 카드를 이렇게 보이게 해놓으면 좋아요. 그 다음에 9 더하기 6, 9 더하기 5, 9 더하기 4, 9 더하기 3은 안 되고 여기서 멈춤. 그 다음에 7을 가장 그 다음 큰 수로 썼을 때 7 더하기 6, 그 다음에 7 더하기 5. 자, 이번에도 6가지 방법으로 민수가 게임에서 이길 수 있네요. 다시 4 더하기 7일 때, 그러면 4라는 카드와 7이라는 카드는 썼으니까 또 이제 남는 카드 가지고 민수가 뽑아낼 수 있는 방법, 이길 수 있는 방법 9 더하기 8. 항상 경우의 수는 기준을 잡으셔야 됩니다. 9 더하기 6, 9 더하기 5, 9 더하기 4.
그 다음에 8 더하기 6, 8 더하기 5, 8 더하기 3은 11이니까 안 되고 여기서 멈춤. 자, 그 다음에 마지막 예원이가 만약에 5와 6을 뽑아서 11을 만들었다. 그러면 5하고 6은 네, 민수가 뽑을 수 없는 상황이고 다시 9 더하기 8, 그 다음에 9 더하기 7, 9 더하기 4, 9 더하기 3. 9를 기준으로 이길 수 있는 경우 다 썼고 8을 기준으로 8 더하기 7, 8 더하기 4. 네, 몇 가지? 6가지. 자, 그러면 총 몇 가지 방법으로 이길 수 있다. 지금 다 6가지네요. 6가지씩 4묶음 해서 24가지 방법. 자, 보통 경시대회에서 경우의 수 문제가 좀 많이 나오고 그 경우의 수 문제들이 조금 까다롭고 그리고 배점의 기준도 굉장히 높은 형태로 많이 빈출을 합니다. 그래서 아무리 복잡한 경우의 수라도 기준을 정확하게 잡아서 네, 서술을 하면 충분히 정답률을 높일 수 있답니다. 근데 기준 없이 들쑥날쑥 내 마음대로 하게 되면 다 찾을 수 있는 게 아니라 한 개 빠뜨려서 찾고 두 개 빠뜨려서 찾고 이런 상황들이 계속 반복돼요. 그래서 항상 경우의 수 문제를 풀 땐 반드시 기준을 잡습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하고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